안녕하세요, 아님말고입니다. 유튜브를 계속 하다 보니까 이런 말들이 돌아요. 야, 유튜브 영상 하나 터지면 다 터진다. 그러니까 하나 터질 때까지 열심히 한번 해봐라. 대표적인 노잼, 노자극 유튜버 아님말고. 신기하게 보는 사람들은 그대로인데 구독이 야금야금씩 오르고 있어요. 영상 하나에 구독이 한 평균 다섯 개씩 오르는 것 같아요. 그거를 친구한테 말하니까 친구가 이제 좀 희망을 가져라. 한 영상에 다섯 개씩이 어디냐. 이제 영상 이백 개 올리면 이제 구독 천 되겠다. 응원한 건 줄 알았는데 생각해보니까 놀린 거더라고요. 친구 패버릴 뻔했습니다. 어쨌든 꾸준히 하고 있는데, 꾸준히 관심 가져주신 분들은 알겠지만 그 게이 에피소드 영상이 다른 영상에 비해 조회수가 한 이십 배가량 높아요. 왜 그런지는 모르겠어요. 사람들이 그 동성애에 대한 관심이 많나? 아니면 제가 동성애인 줄 알고? 아니면 어그로인 줄 알고? 근데 이십 배가량 이렇게 조회수가 나오니까 아, 터졌다. 유튜브 알고리즘이 날 밀어주는구나. 이제 난 됐다. 난 유튜브 스타다. 나와 헤어졌던 연인? 날 무시했던 사람들? 나와 멀어진 사람들이 이제 내가 유튜브 스타가 됐으니까 연락이 오겠구나 했지만 항상 얘기하듯이 세상은 내 마음대로 되지 않아. 보통 하나가 터지면 다른 것도 터진다고 하는데 아니에요. 그것만 터져요. 딱 그것만. 그 쪽집게로 흰머리 딱 뽑듯이 딱 그것만. 다른 건 뭐 다 그대로예요. 조회수 잘 안 나오고 뭐 그렇죠. 그래서 헤어졌던 연인, 나와 멀어졌던 사람들, 날 무시했던 사람들, 네, 연락 오지 않고 있습니다. 그러니까 하나 터지면 다 터진다는 말 믿지 마세요. 하나 터졌는데 왜 다른 건 안 터지지? 그런 생각을 할 시간에 그냥 다른 영상을 만드는 게 낫습니다. 계속 고민하고 있다가 머리만 터집니다. 그냥 한번 뭐 터지는 거에 연연하지 않고 그냥 해보겠습니다. 제 유튜브가 웃기진 않아도 재밌습니다. 함흥냉면처럼 자극적이진 않아도 평양냉면처럼 약간 은은한 맛이 있어요. 최근에 많은 사람들이 평양냉면의 매력에 빠진 것처럼 제 유튜브의 매력에 빠지는 날이 오겠죠? 뭐 머리가 다 빠지는 할아버지가 되기 전에 오지 않겠습니까? <laughs> 아님말고.